칸트의 판단력 비판에서 판단력은 특수한 것을 보편적인 것 아래에 함유되어 있는 것으로 사고하는 능력입니다. 칸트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규칙들 아래에 무엇인가를 포섭하는 능력. 무엇인가가 주어진 규칙 아래에 있는 것인지 아닌지를 판별하는 능력이다. 그렇다면 판단력 비판은 무엇인가요? 말 그대로 판단력의 능력에 대한 비판으로 칸트에 의하면 미감적 판단력 비판과 목적론적 판단력 비판이 있습니다. 후자는 자연의 실재적 합목적성을 지성과 이성에 의해 판정하는 능력이고, 전자는 쾌불쾌의 감정에 의해 판정하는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오성이 담당합니다. 그리고 오성은 상상 또는 구상의 힘을 빌어 대상을 미적으로 판단하는 능력입니다. 칸트의 미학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칸트는 대상을 아름답다 추하다라고 판단할 때의 판단 과정은 네 계기를 거쳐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것은 각각 질, 양, 관계, 양태입니다. 이러한 네 계기의 측면에서 칸트가 강조한 숭고는 이렇게 정리됩니다. 양의 면에서는 보편타당함을, 질의 면에서는 이에 관심 없음을, 관계의 면에서는 주관적 합목적성을, 양태의 면에서는 이 주관적 합목적성이 필연적임을 표상한다. 그리고 이러한 숭고를 칸트는 두 가지로 구분합니다. 하나는 거대함과 관련된 수학적 숭고이고, 다른 하나는 힘에 관련된 역학적 숭고입니다. 가령 피라미드나 베드로 성당에서 느끼는 숭고의 감정은 수학적 숭고이고, 쓰나미 같은 무서운 파도 앞에서 느끼는 숭고의 감정은 역학적 숭고입니다. 역학적 숭고에 관해 좀 더 살펴볼까요? 칸트는 이렇게 말합니다. 기발하게 높이 솟아 마치 위협하는 것 같은 암석, 번개와 천둥소리와 함께 몰려오는 하늘 높이 솟아오른 먹구름, 온통 파괴력을 보이는 화산, 폐허를 남기고 가는 태풍, 파도가 치솟은 끝없는 대양, 힘차게 흘러내리는 높은 폭포와 같은 것들은 저항하는 우리의 능력을 보잘것없이 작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가 안전한 곳에 있다면 그런 것의 광경이 두려울수록 더욱더 우리 마음을 끈다. 우리가 이러한 대상들을 기꺼이 숭고하다고 부르는 것은 그것들이 영혼의 힘을 일상적 고통 수준 이상으로 높여주고 우리로 하여금 자연의 외견상의 절대 권력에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주는 전혀 다른 종류의 저항하는 능력을 우리 안에서 들춰주기 때문이다. 이 글에서 핵심은 숭고란 대자연의 파괴적 위력을 통해 우리 내부에 존재하는 어떤 힘을 우리에게 불러일으킬 때 우리가 느끼는 감흥이 숭고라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칸트는 숭고성은 자연의 사물이 아니라 오직 우리 마음속에 함유되어 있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숭고한 것으로 간주될 수 있는 우리 안에서 불러일으키는 어떤 영혼의 힘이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초감성적 능력, 도덕적 능력, 즉 이성적 능력입니다. 결국 숭고미는 무척 크고 공포를 불러일으키는 자연 대상에 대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우리가 갖게 되는 내부적 자각, 즉 도덕적 감정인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칸트의 숭고는 근본적으로 한계에 대한 네거티브한 체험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이해하거나 제어할 수 없는 어떤 과도한 것과 마주쳤을 때 일어나는 마음의 방식입니다. 가령 뭔가 확실하게 구분하거나 이름 붙일 수 없고 분명하게 확정짓거나 결정지을 수도 없을 때, 또 한마디로 표상할 수 없을 때 그 대상을 우리는 숭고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칸트는 군인과 전쟁에서도 숭고를 발견합니다. 칸트의 말입니다. 각각 군인과 전쟁에 관한 글입니다. 미개인에게조차 가장 큰 미감의 대상이 되는 것은 전사이다. 전사는 겁내지 않고 공포를 느끼지 않고 따라서 위험을 피하지 않으나 또 동시에 아주 신중하고 민첩하게 일에 임하는 인간이기 때문이다. 전쟁조차도 만약 그 전쟁이 질서 있게 그리고 시민의 권리들을 신성시하면서 수행된다면 그 자체로 어떤 숭고한 것을 가지는 것이며, 전쟁을 이런 식으로 수행한 국민이 더 많은 위험에 처했고 그 위험 아래서 용기 있게 견뎌낼 수 있었다면 그 전쟁은 그 국민의 사유방식 혹은 성향을 그만큼 더 숭고하게 만든다. 지금 악의 거대한 파도가 휘몰아치는 대한민국의 놀라운 세상에 기발하게 높이 솟아 위협하는 암석 같은 권력과 번개와 천둥소리와 함께 몰려오는 자칭 법치주의라는 먹구름, 온통 파괴력을 보이는 행정, 폐허를 남기고 가는 수사, 파도처럼 욕망이 끝없이 치솟는 대양, 힘차게 흘러내리는 높은 비리의 폭포와 같은 것들에 저항하는 숭고한 혁명이 필요합니다. 숭고한 십자가 군병, 그리고 숭고한 성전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시민들의 권리를 신성시하는 군인, 그리고 불의에 항거하는 용기 있는 시민의 전쟁으로 드러날 것입니다. 놀라운 숭고의 시작입니다.